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처음으로 무한의 계단 녹화를 해보는데 소리가 좀 많이 크네요. 아무튼 처음으로 녹화를 해보지만 캐릭터도 별로 없습니다. 아, 뭐야, 잘못 눌렀어. 아저씨 캐릭터 안 할 거예요. 저는 캐릭터가 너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바니걸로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런데 얘 진짜 귀엽지 않아요? 그런데 진짜 제가 최고 기록이 모르겠어요. 하지만 엄마 폰으로는 2000을 넘었다는 사실. 아빠 기록을 깬 거죠. 응? 아! 1200. 1206이었네. 아, 뭐냐고. 아저씨도 그냥 할게요. 저 아저씨 말고는 잘 못해요. 아저씨. 아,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요. 빨리 안 가면은 안 돼요. 저 예전에는 이거 빛도 안 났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조금 났죠? 안 돼, 시간이. 아, 보너스! 할 수 있다. 500. 600! 손에 땀나요. 어떡해요? 아, 안 돼. 잠깐만요. 죽으면 안 돼.
안 돼! 아니, 나 저거 눌렀잖아! 엘리베이터 탈게요. 광고 보고 탈게요. 빨리. 아, 그냥 안 할래. 안 돼. 아, 그냥 써야겠다. 역시 빠름. 아, 우리 구름 지나왔다. 아, 이번에는 꼭 최고 기록 깰 거다. 꼭, 꼭, 꼭. 아, 최고 기록. 아, 뭐냐고 도대체. 내 돈. 뭐냐고! 100밖에 못 썼어. 안 돼. 돈 썼어요. 다시 간다. 내가 꼭 최고 기록 깬다. 제가 누굽니까? 예? 아, 계단 좀 바꿀걸. 계단이 조금 뜨인다. 빨리 갑시다. 아, 700이. 뭐냐? 네, 빨리, 빨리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왜 죽었어. 잠깐만요. 모드 한번 해볼게요, 모드. 제가 모드는 자신 있어요. 유리계단 모드. 아! 자신 없어요. 다시.
그래도 108 같다. 잠깐만요. 저 어떤 캐릭터 미션 같은 거 조금 할게요. 이거는 무한의 나무에서, 무한의 나무가 어디예요? 아, 무한의 나무! 나무. 잠깐만요. 나무가 있나, 나? 아, 없어. 아이, 가지고 돈으로 사야 돼. 안 돼! 정글 사버렸어. 잠깐만요. 정글 탐험 해볼게요. 아, 잠깐만. 이상한 거 있어요. 모드. 이거. 아, 뭐야. 나도 못했어. 모드 딴 거. 파도! 또 이게 빨라야 되는 거야, 또. 돌아서 자신 있습니다. 아, 잘못 눌렀다. 잠깐만요. 셋? 이게 뭐지? 응, 이거 해야겠다. 이거 천천히 가도 돼요. 아, 왜 마지막 거 안 줘? 원래 마지막 거 안 주나요, 여러분? 하지 않겠습니다. 가자. 다 갑시다. 300 남았으니까. 천천히 갈게요. 여기에서 죽으면 진짜 끝장이니까. 됐다. 아! 마지막 거 몰라 안 주네. 이거 뭐야? 모험 모드라고 있나요? 이게 뭐지? 새로운 모드인가? 새로운 모드예요, 이거 여러분? 뭐야? 발을 헛디뎌 굴러 떨어졌다고? 굴러 떨어졌다고?
응? 아, 이런 게 있었어? 이런 게 있었나요? 오케이. 저 일단은 1번 미션 통과했어요. 미션인가? 저거? 오두막? 오두막에서 일단 자고 가나보다. 아, 광고 왜 계속 나오냐고, 에이유님이. 한국인으로서 절대 못 참는데라. 응? 이거 뭔가 독버섯 같은데요. 채집해요. 헉? 어떻게 된 거야? 콜록콜록? 아, 뭐야, 왜 이래? 아, 뭐 이상해, 화면. 오, 다행이다. 이제 없다, 벌레. 벌레가 아니지, 식물. 근데 아까 전에 그거 식물, 사람, 아, 식물이 사람을 잡아먹나요, 여러분? 아니죠. 그냥 게임이겠지? 사람 잡아먹는 사람, 그런 거는, 아, 안 돼. 아까 전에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까 전에 그 식물 그거 덕분에 알게 됐어요. 식물, 그 버섯 같은 거. 아, 뭐해. 광고는 이렇게 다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렇게 해야지. 응. 해볼까요? 잠깐만. 재밌다. 109. 1이 좀 그렇지만 괜찮아요. 이건 뭐야? 알았어. 2편에서.